광물이 부족합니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MC 영준 라임 좋은데요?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시키면 해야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거기에 지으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손 떠는 것 같은데요, 지금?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MC 영준 라임 좋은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대란이야.
반드시 한다.
원래 잘 아는 적이 더 무섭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약, 열받게.
무법자를 영입해야겠는데.
난 나.
그래서 내가 난 나쁜 남, 온종일 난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불이든가.
아, 역시 MC 영준 라임 좋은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계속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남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걸로 어떻게든 이득을 봐야 합니다.
어떤 결과가 될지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악령이 나타났군.
시간 낭비하지 마라.
테라진을 숨겨둬.
바보는 약도 없지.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제 더 강해졌어요.
이런 기회에 타이밍을 제대로 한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그래서 열받게 하지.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예, 괜찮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
이봐, 빨리 하자고. 때가 왔군.
난 나쁜 남.
필요한 게 뭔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
말해라. 이미 시작했다. 나 정이야. 내가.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네.
온종일
지원 병력은
열 시간 낭비.
말.
업그레이드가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게 뭔가 방해나 하지 마라. 때가 와. 한숨이다. 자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기다리기도 지겹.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온종일
설명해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말해라.
열받게
필요한 게 뭔가 놈들은 분노를 깨워라.
시간 낭비하지.
내가 한숨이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제대로 한번 잡아야 됩니다.
지원 병력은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면 막
말해라. 필요한 게 뭔가. 내가 한숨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어떤 테란 병력보다 흉포한 무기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원 병력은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줄이든가.
아, 역시 MC 영준 라임 좋은데요?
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지원 병력은
팀플인데.
좋아, 다들 올라타라.
시간 열받게 하지 마.
이 멍청이들아.
분노를 깨워라.
온종
누굴 처리해?
난 나쁜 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업그레이드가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약도 없지. 사나이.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난 나쁜 남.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시죠.
말해봐라.
당장 튀어와.
드라이브나 좀 할까?
그래서 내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사신
말해라.
그래서 내가 당장 튀어와.
설명해봐라.
반드시 한다.
말해봐라.
봐, 빨리 하자. 방해하지 마라.
온종일
필요한
왜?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라고요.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난
필요한 게 뭐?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깨워라.
자치령의 시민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말해봐라.
그래서 내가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당장 튀어와.
드라이브나 좀 할. 중요한 일인가? 물론이지.
온종일
왜?
그래서
말해봐라.
난 나쁜 남자.
망했다. 휘풀린 망아지다.
모든 말.
하늘에서
저 부드러운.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마음에 드는군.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계속하시죠. 계속.
가스 때문에 생산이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자,
분노를 깨워라.
난 나쁜 남자야.
이봐,
사신 중요한 일인가?
모든 말.
물론.
언제든 좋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이러고.
아, 가스가 또 모자라요. 멀티가 충분한가요?
가스 멀티가 이래서 중요합니다.
말해. 필요한 게 뭔가? 내가 한숨이다.
저 부드러운 남.
열받게 하지 마라.
싫어.
네, 지금 가스가 모자란 상황이죠? 왠지 가스는 항상 모자란 것 같아요.
일단 충분히 모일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좀 답답해서 무한맵에 가까워합니다.
말해라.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걸로 어떻게든 이득을 봐야 합니다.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어떤 결과가 될지 잘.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시간
이러고.
이봐.
열받.
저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눈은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알았다고.
분노를
뭐든 말해요. 네. 알겠습니다.
난 말해봐라.
필요한.
오 예.
저 뭐든
이봐, 빨리. 분노를 깨워라. 이미 시작했다. 때가 왔군.
저그가 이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자의
이러고.
시간
설명해.
열.
저 부드러운
난 나쁜 남자. 열받게 하지 마라.
이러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누굴 쳐? 나
뭐든 언제든
이봐, 빨리 하자.
한 시간
말해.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분노를 깨워라.
하늘에서 죽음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기다리기도 지겹군. 방해나 하지 마라. 놈들의 설명해봐.
그래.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제 더 강해졌어요.
이런 기회에 타이밍을 제대로 한번 잡아야 됩니다.
내가 한숨.
열받게 하지 마라.
이봐, 빨리 하자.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고.
한다.
언제든 좋습니다.
누굴 처리해줄까? 알았다. 간다고. 괜찮군. 간다. 열.
이러고.
분노를 깨워라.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보여줘야지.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오딘이 준비됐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기다리기도
말해봐라. 왜?
뭐든 말해요, 베이비. 계속.
누굴 처리해줄까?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빨리
이러고
난 나쁜
왜?
언제든 좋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나 누굴 온종
시간 낭비 말죠. 아, 예.
시간 낭비하지
말해.
저 부드러운 남.
누굴
계속하시죠. 드디어 시작이군.
열받게 하지 마라.
필요한 기다리
왜?
계속 뭐 이러고 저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마십시오. 접수. 이동. 좋습니다. 홀쭉이 나가신다. 가고 말고요. 안 되는 게
시간 낭비 말죠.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접수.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동.
저
무슨 일입니까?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이러고 그냥
부끄러우십니까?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이기도 지겹군.
그래서
계속하시죠. 이러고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알아.
언제
뭔 일 있으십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쏜다.
설
저 이러고
통신 상태 이상무. 이동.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지원 병력을
계속
기다리고
온종일. 그래서 내가 얻는
뭐든 말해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이동. 좋습니다.
열받게.
필요한 게
시간 낭비 말죠.
그래서
계속
필요한 일인가?
시간 낭비.
지원 병력은
나 열.
말해라.
온종 시간.
이러고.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죽음이 지원 병력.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왜? 말해라.
난
시간 낭비 말죠. 이러고.
뭘 도와드릴까요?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온종.
필요한 게 뭐?
뭐든 시간.
시간 낭 열받게.
이러고.
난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알아들었습니다. 이동. 좋습니다.
시간 낭비. 사나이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열받게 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뭘 도와드릴까요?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분노를 깨워.
선택의 여지가 없다. 더 무서운
악마가 할 일에 천사를 보내면 안 되지.